예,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내년도 미국 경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내년도 미국 경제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낙관론과 비관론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낙관론에는 어떠한 근거들이 있고 비관론에는 어떠한 논리로 비관론을 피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낙관론의 근거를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미국 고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2년간 거의 미국은 완전 고용 상태에 있습니다. 실업률이 3%대에 놓여 있습니다. 게다가 낙관론의 또 다른 근거로서는 미국의 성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 발표된 3, 4분기 성장률을 보면 전분기 대비 자그마치 5.2%가 성장을 했습니다. 미국 같은 그러한 선진국에서 3% 성장도 대단한 건데 5% 이상의 성장이 나왔다는 건 이건 한마디로 개발도상국 이상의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대단한 활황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유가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게 미국 경제 낙관론을 다시 불지피는 요소 중에 하나. 게다가 시중금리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국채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에서는 조기금리 인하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가가 제대로 잡히면 빠르면 내년 1분기에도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는 그러한 낙관론까지 퍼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실 이러한 낙관론의 근거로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미국의 유동성이 시중에 굉장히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이게 세계 4대 기축통화가 발행된 <clears throat> 지금 통화량인데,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 이 빨간색 선이 달러 본원통화 발행이 지금 세계 4대 기축통화 중에서 가장 통화량이 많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이 파란색인 유로하고, 세 번째가 이 황색인 위안화, 네 번째가 이 녹색인 엔화입니다. 지금 달러 같은 경우에는 긴축 정책을 써가지고 약 7조 9천억 달러 정도, 유로화는 7조 4천억 달러, 위안화가 5조 9천억 달러, 일본의 엔화가 5조 달러 정도의 이런 유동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서 미국의 시중 유동성이 지금 어느 정도 풍부하냐 하면 미국 상업은행에 예치된 총 예금액이 자그마치 17조 3천억 달러가 넘습니다. 즉 미국 상업은행에 예치된 예금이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언제든지 이 돈들이 시중에 흘러나와서 자산에 투자될 수 있는 이러한 여력의 자금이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게다가 미국의 예탁기관 등이 연준에 맡긴 지급준비금 또 3조 거의 3천억 달러에 달하기 때문에 이 지급준비금도 굉장히 많이 예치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초과지급준비금이라는 제도를 아예 없앴습니다. 대신 지급준비금으로 이렇게 연준에 맡긴 금액에 대해서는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시중 유동성 조절을 위해 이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이렇게 시중에 상업은행들이 연준에 예치한 지급준비금에 대해서는 연율 5.4%의 이자를 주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높은 이자를 계속 주다 보니까 최근에는 연준이 손실이 증가해서 이제는 연준이 거둬들이는 수익보다는 손해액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과거에는 연준이 갖고 있는 미국 국채에 대해서는 그 이자를 대부분 재무부에 다시 이관시켰는데 이제는 연준이 손실을 보기 때문에 재무부 국채에 대해서 그 이자를 재무부에 다시 돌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또 다른 어떤 얘기가 되냐면 재무부의 이자 부담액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과거 제로금리 시대에는 미국이 그렇게 많은 국채를 발행을 했어도 이자 부담액이 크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미국의 이자 부담액이 굉장히 커질 겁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미국이 국채를 마냥 팽창 정책으로 이렇게 발행하기에는 이제는 한계를 맞고 있지 않나 하는 이러한 관점으로 보게 됩니다. 또 다른 시중 유동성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미국 역레포 시장의 투하 자금이 한쪽에는 2조 5천억 달러까지, 즉 이게 초단기 예금인데 이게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 급격한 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2조 5천억 달러까지 달했던 이러한 역레포 시장에서 자금이 최근은 한 8천, 7천억 달러로 줄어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줄어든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금융기관들이 이제는 역레포 시장에 자금을 맡기지 않고 보다 높은 수익률이 있는 미국 단기채, 단기국채 시장으로 자금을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레포 시장도 연이자 5.3% 정도의 이자를 지급합니다. 그런데 미국 은행의 입장에서는 5.3%보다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게 미국의 6개월 미만의 단기 국채 들이다 보니까 이제는 역레포 시장에 자금을 맡기지 않고 미국의 초단기 국채 시장으로 자금을 이동해서 이러한 역레포 시장의 자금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는데, 이게 너무 많이 줄어들면 미국의 단기 자금 시장에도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 시장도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걸로 보입니다. 또 다른 민간 사이드의 유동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미국 MMF 시장, 즉 money market fund 시장에 들어오는 자금이 계속 늘어나서 이제는 6조 달러에 달하는 금액이 이러한 MMF 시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MMF 시장은 주식시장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이렇게 맡겨놓는 이러한 단기 예금 시장입니다. 여기서 주식시장이나 채권 시장이나 혹은 부동산 시장으로 나갈 수 있는 돈이 단기적으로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자금이 계속 몰리다 보니까 이 예금 기관에서는 지금 이 금리 5% 정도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이 돈을 가지고 계속 단기 국채를 사서 이 단기 국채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이 금리 5%, 즉 이자 5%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국채 시장에서 장기 국채와 달리 미국의 단기 국채는 시장에서 소화가 잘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시장 수요가 MMF 시장에서 탄탄하게 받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미국의 아까 상업은행에 예치된 17조 달러 이외에 민간 사이드의 단기 유동성에도 6조 달러 이상의 돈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는 지금 상당한 수준의 유동성이 시중에 포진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게다가 달러만 있는 게 아니고 미국에는 달러 표시 자산, 미국 국채가 달러보다도 훨씬 많은 양이 미국 시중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지금 미국 정부가 발행한 국채의 총량이 33조 달러가 훨씬 넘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거에는 절반 정도가 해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는 해외의 중앙은행들이나 해외의 연구기금이나 펀드들이 미국 국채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과거에 절반 정도가 해외에 있었는데 지금은 그 양이 해외의 3분의 1 정도가 있고 미국 국내의 3분의 2 정도가 미국 유동성으로 포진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더 세분해 보면 연준의 한 30% 후반대, 뮤추얼 펀드가 갖고 있는 양이 20%를 약간 상회하고 상업은행 등이 갖고 있는 자본으로 갖고 있는 게 한 14% 정도, 연기금이 한 8% 정도의 미국 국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미국의 장기 국채가 금리가 상승하면서 국채의 가격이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이게 상업은행들의 부실로 전이되면서 아시다시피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그런 사태를 발생했는데, 하여튼 미국의 국채는 이렇게 시중에 많이 지금 포진해 있기 때문에 달러와 마찬가지로 이런 달러 표시 자산이 미국에 굉장히 풍부하다는 얘기는 미국의 시중 유동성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아직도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미국은 지금 어떤 의미에서는 MMT, 현대통화이론의 실험장 같은 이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중 유동성이 이렇게 풍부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지금 미국은 긴축을 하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즉 연준의 긴축보다, 그런데 사실 미국 재무부의 재정으로 풀리는 돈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연준이 긴축으로 시중에서 끌어들이는 유동성보다는 오히려 미국이 재정으로 푸는 돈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도 사실은 유동성이 계속 확대되고 있는 이러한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이게 유동성 장세와 빅테크의 실적 장세가 겹쳐져 있어가지고 지금과 같은 경기 침체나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는 이러한 비상 위험 상황에서도 쉽게 많이 꺾이지 않는 이유입니다. 게다가 특히 부동산 시장에는 모기지 금리가 7% 중반대임에도 불구하고 주택가격이 신고점을 돌파할 정도로 아직 주택시장이 이렇게 강하게 살아있는 이유 또한 이렇게 시중 유동성이 많기 때문입니다.